네, 안녕하세요. 빨간축구입니다. IBKS스팩17호 2월 8일 9일 공모 청약이죠. 공모 규모가 50억밖에 안 돼요. 개인 한도는 31,000주고, 이게 공모가 규모가 작다는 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은 피합병 업체에서 지불해야 될 합병 비용이 낮다는 거죠. 합병 비용이 낮다는 거는 그만큼 합병을 하기가 용이하다. 네, 50억 얼마 안 되죠. 적은 돈으로도 주가가 움직일 수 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 전에 최근에 이런 기사가 났었죠. 네, 기술 특례 상장 관련해 가지고 제 제도를 엄하게 보겠다. 네, 이런 내용이고, 상장하는 방법은 코스닥, 코스피에 뭐 직접 상장하는 방법이 있고, 기술이 안 되는 업체, 기술이 되는데 수익이 안 나는 업체들, 그러면 특례 상장으로 네, 올라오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니면 코넥스에 갔다가 코스닥으로 네, 이렇게 오는 방법이 있죠. 코넥스에서 코스닥으로 오는 방법이 있는데, 아니면 뭐 우회 상장도 있습니다. 기존에 상장된 업체에다가 합병을 해가지고 우회 상장인데, 스펙이 비슷하죠. 우회 상장이랑 비슷한 형태인데, 만약에 기술 특례 상장을 좀 강하게 엄하게 본다 그러면은 스펙이 상대적으로 혜택을 보겠죠. 앞으로. 네, 12월 달에 공모 청약했던 종목이고, 네, 12월 말경에 3055 날아갔죠. 교보 11호 스펙이고요. 가격은 당연히 다시 내려왔고요. 네, 하이 제7호 스펙입니다. 이것도 비슷한 시기에 2450까지 찍었다가 다시 2100원까지 내려왔고, 최근에 상장했던 DB금융스펙 10호죠. 이것도 2530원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2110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이거는 균등만 한 3개를 받았는데, 네, 첫날에 2075에 좀 낮게 잡으려고 2070인가 매수를 걸었는데 안 걸려가지고 그냥 쭉 올라가 버렸어요. 2075가 시가가 저가가 되다 보니까. 그래 매수를 못하고 2150인가 2170 뭐 그 정도 선에서 갖고 있던 걸 다 팔았습니다. 팔았는데 그 다음날 이렇게 날라가 버려가지고 이런 <laughs> 그리고 지켜봤는데 다시 내려가죠. 아직 매수는 못한 상태고요. 이 세 개 종목이 공통점이 최근에 상장한 스펙들이 네, 거래일이 얼마 안 돼가지고 네, 시세를 한 번 주고 떨어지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죠. 예전 스펙들은 뭐 그냥 그대로 있고요. 네, IBK 제17호 스펙이죠. 네, 공모 규모가 50억밖에 안 돼요. 대단히 낮다는 거. 낮다는 거는 전체적인 규모도 낮고 작고 주가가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물론 꼭 그런 거 아니니까 네, 항상 주의하셔야 되고요. 2월 8일 9일이 네, 화요일 수요일이니까 한불일이 금요일이죠. 네, IBK는 수수료가 없고요. 다행히. 만약에 3년 내에 합병을 못할 경우에 1.3% 이자를 해가지고 총 2079원을 나중에 돌려준다. 네, 이렇게 2079원이기 때문에 <laughs> 2100까지는 매수를 해봐도 손실날 확률이 별로 없고, 네, 대주주는 네, 솔트룩스 벤처스, 네, 금융 및 보험업 서비스업, 네, 코너스톤 투자 파트너스, 뭐 그냥 매번 스팩에서 보여주던 그런 FI 업체들이죠. 지난번에 그 하나금융 20호 스팩이었죠. 대주주의 첨보가 있어가지고, 네, 상장 후 4에서 5, 6 거래일 동안, 네, 4,875원까지 찍었다가 조금 내려왔죠. 2,620원까지. 아직까지 뭐 합병이나 그런 이슈는 당연히 없고요. 하여간 스팩은 네, 대주주, 네, 누가 참여하고 있는지 주의 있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이외에 뭐 특별히 주의 있게 봐야 될 내용은 없고요. 상장일 날 좀 저가를 보여준다 그러면은 뭐 점점 좀 눈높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한 2,100원 정도면은 매수를 해놓고 뭐 좀 기다리는 것도 한 방법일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살 수 있으면 100만 원 정도 매수를 해놓는데 최근에 들어서 못 사는 종목들이 계속 늘어나는 것 같죠. 수수료가 없어가지고 균등만 해서 받아놓는 것도 뭐 한 방법일 수 있는데 몇 주 못 받았기 때문에 뭐 큰 이익이 아니라 뭐 치킨값 정도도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고려하셔야 되고요. 어차피 뭐 청약을 해가지고 네, 일정상 봤을 때 IBK 네, 스팩을 할 수밖에 없죠. 네, 바이오 FDNC 같은 경우에는 수요 예측 결과가 아주 안 좋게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 스팩이고요. 뭐 IBK로 다 몰릴 가능성이 있는데 뭐 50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공모규모가 네, 몇 주 받을 수 없다는 거. 네. 뭐 네, 하여간 2월 달은 네, 조금 계획을 잘 세워도 네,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안 보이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